여러분 안녕하세요, 꿀단지입니다. 방금 전에 이제 첫 번째 오더 안전하게 적재함에 원팔레트 수직 팔레트 하나 실었습니다. 이제 보통 처음에 하시는 분들이 이 수직 팔레트를 보시면은 무게가 좀 안 나간다고 생각하시는데 지금 이게 총 중량이 1톤 정도 나갑니다. 무게짐이에요 좀. 그러다 보니까 아까 이제 위쪽에다가 제가 아대를 대고 그리고 이제 자동바로 꽉 결박을 했어요. 그 이후에 이제 그물망을 좀 친 겁니다. 최근에 이제 구독자님들이 이제 댓글에다가 결박하는 부분을 좀 알려달라고 하셨는데, 예전에 이제 영상 보시면은 거기에 탄력바 이제 매는 법하고 이제 마지막에 그 매도법하고 이런 걸 다 설명을 좀 넣었어요. 그리고 이제 자동바도 마찬가지고요. 그 외에 이제 그물망도 영상에 담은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 꼭 참고하시고요. 오늘 날씨는 뭐 앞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좀 많이 뿌옇고 미세먼지도 좀 많이 심합니다. 근데 오늘 날씨 보니까 이제 눈이 좀 지역마다 좀 내린다고 하는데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눈이 내리면은 저희가 일하는데 조금 지장이 있긴 한데 그래도 뭐 오늘 하루 주어진 일에 또 최선을 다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하차지로 계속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따가 하차지 도착하고 나서 두 번째 콜 오더 한번 또 잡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꼭 화이팅 하시고요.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힘내십시오.
입안에 사르르 녹는 달콤한 초콜릿 같아. 네 입술이 내 입술에 닿을 때면 손 대면 촉촉해지는 부드러운 솜사탕 같아. 네 손길이 내 손길을 스칠 때면 So sweet sweet 달콤해 녹을 것 같아. Sweet sweet 사랑에 빠진 것 같아. 꿈이 아니길 바래. 꿈이라면 깨지 않기를 바래. Forever with you. 마시면 든든해지는 따뜻한 라떼와 같아. 너의 눈이 나의 두 눈을 바라볼 때면 코끝을 간지럽히는 상큼한 레몬 향이 나. 너의 품에 내가 폭 안겨 있을 때면 So sweet sweet 달콤해 녹을 것 같아. Sweet sweet 사랑에 빠진 것 같아. 꿈이 아니길 바래. 꿈이라면 깨지 않기를 바래. Forever with
지금 이제 하차지에 도착했고요. 여기 잠깐 좀 대기하고 있어야 돼가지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결박만 잘하면 이렇게 보이시나요 지금? 적재함에 딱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이제 결박을 잘못하시면은 왼쪽으로 완전 쏠렸다가 아니면 오른쪽으로 완전 쏠리는 그런 현상이 벌어져요. 근데 이런 거는 무게가 좀 상당히 나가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위에다가 그 아대를 치시고 꼭 자동바로 꼭 그 안전하게 꽉 결박한 후에 저 위에 그물망으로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이제 첫 번째 오더 하차지에 물건 내리고요. 거기서 이제 두 번째 콜 잡는 시간 한 15분 있다가 운이 좋아가지고요, 콜이 잡혀서 지금 하차지를 이동 중에 있습니다. 요즘 날씨가 진짜 많이 변덕스럽죠. 이게 오전부터 해가지고 앞에 지금 화면 보시면은 진짜 뿌옇고 진짜 미세먼지에 지금 목도 지금 컬컬합니다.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요즘 이제 부가세 신고를 좀 많이들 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하나 좀 알려드리고 싶은 게, 저희가 이제 신차를 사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나중에 돼서 이제 부가세 신고할 때 환급금을 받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중고차를 사시는 분들이 그거를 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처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처음 하시고. 근데 만일에 중간에서 딜러가 그걸 얘기해줘서 중고차 살 때 얘기해줘가지고 환급금을 받게끔 해주면 좋은데, 중간에서 이제 딜러들이 얘기를 안 하시는 분들이 허다합니다. 저희가 이제 그 사업자를 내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업자가 나와요. 그러면 그때부터 저희는 이제 운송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된 거예요. 그러면은 중고차를 이제 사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딜러분한테 얘기해서 부가세를 끊어야 된다. 내가 나중에 부가세 신고할 때 환급금을 받아야 된다. 이 중고차라 할지라도 얘기를 하면 이제 딜러분이 이제 챙겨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보통 그거를 얘기 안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물론 정직한 딜러분들도 계세요. 화물차 사면은 일단 그 사업자 등록증 이렇게 하셔가지고 오시면 제가 이렇게 해서 부가세 이렇게 해가지고 해주면 그거 갖고 나중에 부가세 신고할 때 환급금을 받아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근데 거의 이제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없으세요. 섬세하게 알려주시는 분도 안 계시고. 그러니까 그거 꼭 참고하세요. 신차만 그 환급금을 받는 게 아니고요. 중고차를 살 때도 환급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 잘 알아보시고 그렇게 해서 뭐 한두 푼도 아니잖아요. 저희가 힘들게 해서 금액을 마련해서 그래도 중고차를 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정답이세요. 그래서 그거 좀 알고 계시고요. 두 번째는 제가 꼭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게, 처음 하시는 이제 회사 생활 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그 외에 생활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점심시간을 딱 맞춰서 식사하실 때가 많이, 많이 있으시잖아요. 근데 화물 쪽은 그런 환경이 조성이 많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특히 이제 먹는 게 해장국, 짜장면, 라면, 뭐 아니면 김밥, 삼각김밥, 이제 기름진 거 있지 않습니까? 보통 그런 걸 많이 먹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제 당뇨도 오고 혈당 관리가 안 돼서 혈압도 올라오고 병이 오기 시작할 거예요, 아마. 자기 관리를 못하면은. 그리고 어느 순간에 갑자기 살이 막 쪄가는 거예요. 몸무게가 나가고. 옛날에는 내가 밖에 나가서 이렇게 일을 해도 이렇게 땀도 별로 안 났는데, 근데 갑자기 막 일을 하는데 땀이 불 흐르고 막 허기지고 무언가 입에다가 넣어야 되고 그럴 상황이 많이 오실 거예요. 자기 관리를 못해서. 이게 화물 쪽이 보통 자기 관리를 못하면 당뇨 초기 단기부터 젊은 층 있죠. 중년이나 아니면은 제 나이 때도 마찬가지지만은 자기 관리를 못하면은 초기 단기에 당뇨가 오세요. 뭐 혈당 관리가 안 되면 혈압도 있고 뭐 저혈압도 오고 별별 그런 부분들이 발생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알고 들어오셔야지, 진짜 막 일하다가 진짜 뭣도 모르고 그냥 막 그런 음식 먹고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살이 찌고 몸이 둔해지고 조금만 움직이면 땀이 벌벌 흐르고 몸 상태가 계속 나빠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일을 하고자 해도 못할 상황이 더 많이 벌어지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솔직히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자기관리 잘 하시고요. 아까 첫 번째 말한 거, 신차 사는 것만 환급금 받는 게 아니고 중고차를 살 때도 말씀을 하셔가지고 딜러한테 얘기해서 나 이렇게 부가세 끊어야 되니까 환급금 받아야 되니까 이거에 대해서 해줘라 얘기하면 분명히 환급금을 받습니다. 꼭 그렇게 하세요, 여러분들. 오전부터 날씨가 상당히 안 좋아요. 지금 미세먼지, 지금도 말하면서도 지금 목이 컬컬합니다. 다들 뭐 몸 관리 잘 하시고요. 저는 일단은 하차지로 계속 이동 중이니까요. 거기서 안전하게 물건 내리고 세 번째 오더 한번 잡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따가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Do you wanna love? Do you wanna love me? Yeah. 사랑은 모르겠지만 Do you wanna love? 진지하지 않게 yeah. 난 그냥 이대로 좋은데 달빛이 녹아든 느지막한 새벽 잔잔히 들려오는 너의 목소리 내 눈에 보이는 너와 내 그림자 지워지지 않을 그림 같아. 자꾸만 불안한 맘이 피어나 무심코 이런 기분이 들 때면 이렇게 너에게서 멀어지게 돼.
여러분, 지금 이제 세 번째 오더 물건 안전하게 상차했고요. 지금 하차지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뭐 오늘도 여전히 콜 잡는데 시간이 delay가 좀 많이 걸렸고요. 저는 이게 이제 세 번째가 마지막일 것 같아요. 요즘 제가 거리가 이제 묻는 분들이 좀 꽤 있으시더라고요. 구독자님들 중에서 거의 제가 뭐 90km에서 100km 이상, 안 그러면 이제 80km 그 정도로 찍고 다녀요. 또 운임비가 중요하잖아요. 저는 비슷하든가 아니면 그 이상으로 좀 받고 있습니다. 간혹 이제 직접 공장에서 내보낸 데가 그 키로수에 비해 좀 높게 나온 적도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다니고 있어요. 보통 이제 단거리라고 하면은 솔직히 돈은 좀 안 돼요. 저는 이제 아예 단거리는 아니지만은 뭐 키로수 작은 거 이렇게 다니시다 보면은 돈이 안 됩니다. 그게 몸만 바쁘고 또 간혹 가다가 이제 수작업 같은 것도 있다 보면은 좀 그런 부분이 좀 맞물려 있어가지고 아무리 뭐 경기가 안 좋다고 해서 뭐 이것저것 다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돈을 이제 벌고자 하는 일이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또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생활비나 그 외에 지출할 수 있는 금액도 있으시고 뭐 여러 가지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옛날에는 제가 진짜 장거리를 좀 꽤 많이 했었어요. 보통 한 뭐 200km에서 뭐 300km도 막 진짜 합심하고 혼접도 많이 했었는데, 그거를 안 한 이유가 일단은 거리에 비해 이제 돈도 안 되고, 또 이제 지방 쪽으로 내려가면은 이게 운빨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뭐 합짐을 하든 혼접을 하든. 근데 지방에 가서 그날 그날 이제 일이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잖아요. 솔직히 저희가 가면서. 그래서 공친 적도 있고, 물론 이제 운임비가 맞아야지 다니셔야 됩니다. 운임비도 안 맞는데 막 거리에 비해 막 진짜 운임비 밑으로 있는 거 막 잡고 다니시면 안 되고요. 그거는 아예 할 필요가 없고요. 기다리다 보면은 이제 운임비가 적당히 나온 게 있어요. 안 그러면 이제 내가 생각지도 못하는 금액이 나올 때가 있어요.
전에 이제 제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다 오픈했지만 그 영상 보시면 그런 단가가 나옵니다. 막 13만원, 14만원, 뭐 15만원도 나오고요. 안 나오는 단가가 아닙니다. 나오는 단가예요. 그동안 뭐 그런 부분들이 운임비들이 이제 오픈 안 되는 운임비들이 좀 많아서 그렇지, 처음 하신 분들이 그런 걸 좀 접하셔야지 좀 어느 정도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희망이 생기는 거지, 자꾸 뭐 돈 안 되는 그런 뭐 오더를 잡아가지고 하시면은 나중에 되면은 만세 부르시니까 그게 좀 걱정돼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 8시, 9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게 거리가 있다 보니까 또 그 콜을 잡는 시간도 또 지체되는 시간도 있다 보니까 항상 퇴근은 늦어지는 거야. 그걸 감수하고 하실 분들은 그렇게 하셔야 되고, 그냥 뭐 나는 뭐 가까운 데 다니겠다고 하시면은 뭐 시내발이라고 그러죠. 그냥 뭐 서울에서 서울 뭐 아니면 근처 뭐 시흥이나 안산, 수원 뭐 요렇게 다니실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단 금액대가 그렇게 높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좀 참고하셔야 돼요. 그건 당연한 거죠. 뭐 거리가 짧을수록 금액대가 높게 나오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그거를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몸만 축내면서 이렇게 힘들게 일하시는 것보다는 그래도 한 거리를 어느 정도 이렇게 설정하셔가지고 그 정도 다녀서 큼지막하게 큼지막하게 하셔가지고 좀 매출을 올리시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어느 정도 이제 적응이 되시면은 아마 좀 일하시는 데 수월하실 거예요. 처음에만 적응하시는 게 좀 많이 힘들 뿐이지. 일단은 계속 하차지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힘내시고요, 여러분들.
요즘 따라 정말 이상해. 나도 모르는 새 선명하게 새겨져 버린 너와 나의 일상, 날 위해 펼쳐진 선물. 우리 같이 걸어볼까? 어렵겠지만 잊지 못할 사실을 말해줄게. 너도 모르는 너의 모습들과 많은 비밀로 가득 찬 입가에 머금은 웃음들도 가슴에 담아 뻔하디 뻔한 대답들로 난 아프지 않게 널 감싸고 손잡아줄 거야. 특별한 모든 게 베러 더 가까이 기대어 네 볼에 입 맞춰줄 거야. 매일이 꿈처럼 다가와 거야. 영원히 너에게 선물을 줄 거야. 에이. 우리 같이 걸어볼까? 꽤 오랫동안 써내려간 비밀을 속삭일래. 아무도 모르는 우리만의 비밀로 하루하루 피어난 햇살을 닮은 너의 미소도 가슴에 담아 뻔하디 뻔한 대답들로 난 아프지 않게 널 감싸고 손잡아줄 거야. 특별한 모든 게 베러 더 가까이 기대어 네 볼에 입 맞춰줄게. 좋아해 솔직해질게. 숨길 수 없는 네 맘이 서툴기만
여러분, 저는 아까 마지막 거 세 번째 거 내리고 그 이후로 좀 기다렸거든요. 좀 미련이 좀 많이 남아가지고. 근데 이제 콜 오더 자체는 전혀 나올 생각이 없어가지고 오늘도 역시나 일찍 집으로 철수하고 있습니다. 보통 같았으면은 뭐 저녁 늦게까지 기다렸다가 최대한 이제 운에 맡겨가지고 콜을 잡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1월달 들어서고 나서 너무 오더 자체가 너무 형편없는 거예요. 나오지도 않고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그냥 일찍 퇴근하는 쪽으로 제가 판단해서 지금은 이제 집 근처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벌써 뭐 일을 하면서 느끼지만은 좀 많이 힘드네요, 1월달이. 더군다나 이제 설 연휴가 이번 주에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딱 깔리니까 저희가 일할 수 있는 날짜가 알다시피 3주밖에 안 되잖아요. 그 3주도 짧아요. 솔직히 지금 일하는 게 오더 자체가 너무 안 나오다 보니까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확연히 더딥니다, 지금. 그렇다고 뭐 금액대가 높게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고만고만한 금액으로 나오다 보니까 더 힘든 것 같아요. 일도 없지, 운임비 자체도 고만고만. 너무 힘드네요. 어쨌든 뭐 오늘 또 저는 그 운이 좀 좋아가지고 일단은 뭐 오늘 마무리가 좀 잘 됐는데, 뭐 아까도 봤지만은 이제 갓길 쪽에 이제 사장님도 아직까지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진짜 힘들게 진짜 또 가정을 위해서 아니면 이제 무언가의 또 목표를 갖고 또 하시는 분들도 끝까지 마지막까지 또 콜을 오더를 잡으려고 좀 아직까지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진짜. 근데 화물 자체의 현실은 또 그거하고 좀 상관없는 부분이 저희가 이제 기다린다고 해서 또 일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보장이 없다 보니까 그게 좀 안타깝죠. 일단 다음에 여러분들 더 좋은 영상 있으면 그때 찾아뵙도록 하고요. 저는 오늘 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